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서주시고, 네, 네, 마스크 벗어주시고요. 네, 자, 왼쪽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적재 씨, 어, 잠깐 인터뷰 한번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오에스티의 뭐 거의 뭐 왕이잖아요. 우리 <laughs> 어, 왕인데 어, 시상식에 어떻게 참여하게 됐는지 한번 한 말씀 들어볼게요.
아, 네. 어, 이렇게 귀한 자리에 또 초대해 주셔가지고, 네. 또 시간 내서 오게 됐습니다. 네.
아, 아, 시간 아, 초대해 주셔서 시간이 나서 아, 오셨고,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어, 어제부로 이제 전국 투어가 끝이 났고요. 어, 네. 앨범 작업하고 공연하고 그렇게 지냈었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좋은 음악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쪽으로. 네. 어, 적재 씨 저기 옆에 가면 또 포토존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 가서도 포즈 한 번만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